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7월 4일 현재 시각이 오전 11시 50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매일 오전에 우리 좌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오픈방이 있죠. 이 방에만, 요 방에만, 제가 지금 다른 방들도 있는데 사실 지금 이 방에 계신 분들은 복 받으신 거예요. 이 방에 계신 분들은. 예. 다른 방들도 있거든요. <clears throat> 다른 방에다가는 제가 이 실시간 영상 스트리밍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냥 녹화된 영상만 올려드려요. 그러니까 이 방에 계신 분들은 복 받았다. <laughs> 네, 그렇게 말씀을. 진짜예요. 지금 막 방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이 방도 있고요. 네, 요 방도 있고, 네, 또 요 방도 있고요. 이 방도 있고요. 또 이 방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이, 여러 군데의 방이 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요 방이 있죠. 지금 좌측에다 제가 열어놓은 방. 요 방에서만 여러분들 지금 제가 생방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오늘 네, 조금 간단하게 빠르게 진행하니까요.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침에 이렇게 시장 상황들 이렇게 체크해 드리는 것들을 좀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시장 상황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이제 오늘 또 살펴볼 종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도 같이 체크를 좀 해보면서 매매를 좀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지금 현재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좀 해봐야 되는데, 뭐냐 그러면 지금 시장은요. 지금 우리 증시요. 국내 대한민국 증시. 우리 시장은 사실 상승장도 아니고요. 그죠? 상승도 아니고 하락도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눈에 띄는 악재라던가 이러한 게 있는 상황이 지금 아니다 보니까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가 0.47 정도, 그죠? 0.47 상승했고, 그죠? 코스닥은 0.75, 그죠? 0.75 정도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2차 전지하고 주된 것은 2차 전지 쪽하고요. 그리고 value-up, 그죠? value-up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조금 그리고 이제 HLB 이런 것들 빼고는 대부분이 이제 하락을 해서 또 어떻게 보면 좀 지수 왜곡 현상이 좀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코스피에서는 상승 종목이 271개밖에 없었어요. 코스피. 코스닥에서는 430개.
총 두 종목을 합쳐서 하락한 종목은 무려 1700개 가까이 됐습니다. 1700. 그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조금 확인을 하시면서 매매를 좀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요. 자, 오늘 오전에도 제가 잠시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요, 이 트럼프가 이게 트럼프가 이게 되면은 뭐 좋네 안 좋네 막 여러 가지 있는데 당선 확률이 굉장히 좀 올라갔죠. 그래서 일단은 법원에서, 미 법원은 연방 법원이죠. 법원에서 어떻게 했어요? 트럼프의 사법 리스크를 굉장히 많이 해소시켜줬단 말이에요. 트럼프의. 이러한 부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로 트럼프가 되면은 물가는 오를 겁니다. 물가는 오를 것이다. 요거를 꼭 여러분들 체크를 좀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을 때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종목들 또는 섹터들을 반드시 체크를 좀 해 놓으셔야 되고, 자, 파리 기후협약 있죠. 그리고 IRA 관련 법안 축소 분명하게 강하게 밀어붙일 거예요. 그래서 기후협약, 그리고 IRA죠. A. 관련되어 있는 것들 강하게 아마 밀어붙일 거고, 친환경 섹터에 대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2차 전지라던가, 그죠? 또는 뭐 친환경 있죠. 태양광, 뭐 이런 거, 요런 쪽으로 눈을 조금 돌렸던 것들을 좀 조심을 해서 좀 경계를 좀 하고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시장 체크해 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지 될 것이다. 지금 HLB의 그 관련되어 있는 상승은 계속적으로 좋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HLB는 딴 거 볼 거 없어요. HLB 관련되어 있는 거는 다른 거 볼 거 없고 상단에 갭이 있어요. 갭이. 그죠? 이 갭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얘네들이 신약 승인, FDA 승인, 뭐 이번에 뭐 다시 뭐 권고를 받았다, 뭐 좋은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는 있는데 뉴스가 나오게 되면은 이미 늦습니다. 이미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의 갭을 보고서 대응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비만 치료제, 그죠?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때요? 상승이 나왔다가 조정을 받고 이제 조정 구간으로 들어갔던지 아니면 추가 상승을 단기적으로 꼬리 내려주고 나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첫 번째 구간에 진입을 해 있다. 지금 화장품주, 그죠? 화장품. 또 뭐 있어요? 저출산.
최근 들어서 얘네들 힘이 좀 빠졌었죠. 얘네들 상승한 다음에 지금 지지라인까지 돌아온 거예요. 이제 반등 구간 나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나 예전에 화장품 관련주 뭐 들어가 있었는데 아 지금 계속요 좀 빠져가지고요 좀 힘들어요. 아 뭐가 좀 어때요? 꿈비 뭐 들어갔는데 뭐예요? 저기 아가방 컴퍼니 뭐 들어갔는데 아 조금 뭐 지금 좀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당연히 많이 먹었으면 어때요? 조정을 주는 구간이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 체크를 해 놓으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자, 어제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어제는, 그죠? 어제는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씩 하나씩 종목들을, 다른 종목들을 우리가 공부를 좀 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계속해서 뭐 장마도 그렇고 비만 치료제 그렇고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계속적으로 수소도 그렇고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텅스텐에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텅스텐. 이 다이아몬드보다 단단하다라고 하죠. 자, 그런데 얘가 관세가 막 부과되고 있어요. 미국에서는 무기를 제조하는데 텅스텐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법안까지 통과가 되어 있던 상태고, 이 텅스텐에다가 관세를 매기던 것들을 추가적으로 계속 매기겠다. 근데 이 텅스텐의 이 물량을 가장 많이, 소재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데가 어디예요? 중국이에요, 중국. 예전에 우리 그 염호, 그죠? 염호 관련되어 있는 것들도 있었죠. 그죠? 염호. 중국에서 90% 이상을 가지고 있는 뭐예요? 우리 2차전지 소재로. 마찬가지로 좀 중국에서 이거를 다 거의 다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거를 견제하기 위해서 서방 국가들에서 어디를 보고 있다? 한국을 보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텅스텐의 가격이 최고가로 올라가고 있어요. 응? 관세를 많이 매기게 되니까 당연히 가격은 올라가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오전에, 물론 우리가 아까 제가 요거 올려드렸죠. 어디가 있어요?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요거 우리 제가 장중에 계속 요거 올려드리잖아요. 근데 비철금속이라던가 이러한 쪽으로도 지금 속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관심으로 가져야 되고, 이미 우리는 오전에 장 전에요. 우리 수강생분들은 장 전에 시초가 공략을 한 종목이 있었어요. 시초가 공략을 해갖고 오늘 오전에 갖고 15% 이상의 수익을 내고, 네, 수익을 내고 지금 교체를 한 종목이 또 상승 중에 있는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텅스텐을 제가 오전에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오늘은 좀 살펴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텅스텐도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 왜 그러냐면 가장 시장의 호재로 작용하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정부 정책이에요.
정부에서 정책이 이쁘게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이거를 보면서 따라가는 종목들이 생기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정확한 변곡점이 발생하지도 또는 어떠한 중요한 이슈가 발생하지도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개별 종목 장세로 갈 거다. 개별 종목으로. 각각의 이슈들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날아갈 거예요. 어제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에 우리 단기에, 그죠? 어제 음봉으로 쭉 빠지고 있었죠. 그죠? 음봉으로 쭉 빠지고 있었는데 요때 들어갔단 말이에요. 요때. 그죠? 꼬리 갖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서 꼬리가 이렇게 말려버리면서 13%까지 급등을 했죠. 예. 상승을 한 게 아니라 하락으로 빠져있던 부분들을 꼬리를 잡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데 왜 이렇게 내리지라고 해서 우리가 들어갔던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텅스텐에 관련되어 있는 거 한번 볼 거고요. 오전에 우리 수익 낸 거 한번 종목 한번 차트 한번 흐름 한번 살펴보고 텅스텐 관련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넥슨게임즈였어요. 자, 요거 보세요. 요렇게 어제 요렇게 돼 있었죠. 우리 같이 매매하셨던 분들, 요거 요렇게 빠지고 있어서 제가 매수가를 조금 잘못 남겨드렸는데 이게 15,600 <laughs> 16,600원이었는데 여기였죠. 여기 딱 요 자리였어요. 여기였단 말이에요. 16,600원 라인이었어요. 근데 제가 요거를 자판을 한 번을 잘못 쳐갖고 15,600원이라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바로 잡으셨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제 수익을 냈던 거고, 자, 그리고 어제 그 이후에 요거 하고 나서 막판, 거의 막판에 들어갔던 게 뭐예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였어요. 다른 방에다가는, 다른 방, 예, 반응 없고, 어제요. 반응 없고 참여 인원이 없는 데에다가는 제가 어저께 그냥 던지세요 그랬거든요. 예. 그런데 요방 참여도가 그나마 조금 있는 요방에서는 제가 홀딩하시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아마 오늘 이렇게 지금 다 수익권이실 거예요. 방송 보시는 분들만 알고 계세요. 더 갑니다. 홀딩하세요. 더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방을 챙겨보시는 분들은 꼼꼼물이라도 떨어진다. 그래서 어제 넥슨게임즈 모바일 어플 들어갔었고, 또 이제 우리 오전에 수강생분들 들어간 종목은 제가 공개하지 않을게요. 예, 공개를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있고, 또 ESS 저장장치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 지금 한 7%권 상승 나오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우리 수강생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것도 매도 설정 잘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매매하면서 수익을 좀 내고 있고, 자, 어제 생방에서 말씀드렸던, 자, 그제, 어제 말고 그제는 뭐였어요? 한국 BNC였어요. 그죠? 한국 BNC 어디에서 들어갔어요? 요 자리에서 들어갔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크게 지금 현재 한 15%권 수익권이실 거예요. 한국 BNC예요. 요 자리를 지금 뚫어주면 얘가요. 요 자리를 지금 현재 얘가 요렇게 지금 올리고 있잖아요. 제가 볼 때는 요 꼬랑지 있죠. 여기 꼬랑지, 여기 꼬랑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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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6,980원, 7,000원 라인까지는 이 자리를 뚫기가 조금 힘들 거예요. 왜? 이 자리에서 분명히 요때에 버텼던 분들, 하락을 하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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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분들이 분명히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여기가 언제? 4월 달이었어요. 이러면 요 정도면은 좀 지칠만도 하거든요. 요 기간 정도면 여기에서 강하게 아마 저항을 한번 맞을 거예요. 예. 그래서 한 7,000원 미만, 7,000원 한 미만대라고 하니까 한 6,000원, 700, 800원, 6,500원은 넘길 거예요. 요 구간, 요 구간, 여기를 넘겨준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갈 거고, 7,000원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좀 더 갈 겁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 저항대 체크하시면서 현재 한 15% 정도 수익권이니까 한국 BNC는 그렇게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제 우리가 했었죠. 어제 생방송에서 어제 딱 차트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 어제. 그죠? 자, 여러분 저는요 이거요, 예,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저라면 지금 들어갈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죠, 생방에서. 그래서 들어갔어요. 저도 오전에 인증해 드렸죠. 예, 그래서 저도 한 6% 가까이 수익을 일단 한번 챙겼습니다. 오늘 몇 프로까지 올라갔어요? 6.8%까지 올라갔어요. 그죠? 아, 그래서 한번 수익을 좀 챙겨놓은 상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LB, 뭐 HLB 제약, 예, 똑같죠, 차트. 그죠? 근데 우리 내올짜리 나왔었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었어요. 내올짜리. 여기, 여기, 그죠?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 그죠? 이때서부터 계속 말씀드렸었어요. 저도 요때 매도했었고 계속 말씀드렸었던 종목입니다. HLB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되세요. 오케이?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텅스텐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볼 건데요. 이 텅스텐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던 아니면 2차전지던 아니면 비만치료제던 뭐든지 간에 우리 이 오픈방, 그죠? 오픈방에서 하는 것들은 3% 이상에서 자율적으로 수익 챙기세요. 예, 매도 사인 안 나갑니다. 그냥 제가 몇 프로 몇 프로라고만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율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율 대응. 우리 수강생분들한테는 제가 목표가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지만 이 오픈방에서는 진행을 하지 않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하늘님이 굉장히 참여를 잘 해주시고는 계시는데 장중에 장중에 종목 상담 진행하지 않아요. 진행하지 않고 종목 상담을 하실 때에는 오늘 하늘님이 잘 주셨는데 종목명, 그죠? 평단, 그죠? 그리고 뭐예요? 비중 주셔야죠. 그죠? 단순하게 아, 저 매니저, 야, 너 뭐야, 삼성전자 어떤 거 같아? 어? 네가 볼 때 어떤 거 같아? 물어보시면 저는 뭐라 그래요? 좋은 거 같아요. 요렇게만 말씀드립니다. 아, 매니저, 야, 너 엄마 너 저기 하이닉스 좀 어떤 거 같아? 어? 하이닉스 어떤 거 같냐고? 그러면은 아, 네, 좋은 거 같습니다. 아, 이렇게 말씀드려요. 저는 점쟁이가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평단과 비중을 같이 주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텅스텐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 STX 가지고 왔어요. 얘네들 그 희소금속을 개발하는 업체죠, STX. 자, 근데 이러한 종목은요, 얘는요, 그냥 얘는 공부용으로만 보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제일 싫어하는 패턴이에요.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빠졌는데, 빠졌다가 중간에 이렇게 중간 라인까지 한번 올려주는 패턴들 나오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아, 이런 종목들은 오래 걸려요. 조금 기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근데 오래 걸린 다음에 올라갈 때는 되게 큰 상승으로 나가는데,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우리 초전도체 관련주들 보게 되면 국일신동 이런 거 보세요. 오래 걸린다고. 그죠? 파워로직스. 얘는 뭐 역에서 크게 가긴 했지만 다른 걸로 엮였었으니까. 또 SD. 이거 얼마나 오래 걸려요. 고려제강. 가게 되면은 좀 한 방에 가는데 좀 오래 걸리더라. 그래서 이거는 공부용으로만 좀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한번 어쨌든 간 상승이 나왔으니까 고점 여기로 잡아야 되겠죠. 2만원이었어요. 2만원인 애가 지금 저점 라인에서 지금 저점은 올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우리 아까 제가 비올 보여드렸죠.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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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이제 요 자리, 요렇게 보시면 요 자리가 요렇게 잡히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가 요렇게 잡히는 거예요. 저점을 계속적으로 저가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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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안 나게 은근슬쩍 우상향으로 살포시 틀어놨죠. 쉽지가 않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보세요, 여러분. 여기가 1개월, 2개월, 예를 들어 3개월, 여기가 4개월이라고 할게요.
여기에 돈 많은 큰형님들이 막 들어가, 세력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중간에 갑자기 저쪽 저기 부평 사시는 최 사장님, 저기 충청도 예산 사시는 김 사장님, 저기 경북 포항 사시는 이 사장님이 딱 들어가 있다고. 그런데 세력들은 기다려요. 그런데 이 양반들이 돈 많은 지주분들, 아우 야 이거 지겨워서 못해 먹겠다, 아이고야 뭐 요즘에 뭐 다른 거 뭐 HLB가 뭐 다시 뭐 어떻게 뭐 좋은 소식이 있다던디, 아유 나 이거 팔아가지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내가 지금 얼마 들고 있지? 딱 봐. 에라 모르겠다, 너네들 먹고 떨어져라 하고 시장가로 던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훅 밀려야 돼요. 시장가로 락 팔아버리면. 맞죠? 그런데 거래량이 많이 동반되면서 매도 물량이 많았던 자리들을 보면은 기가 막히게 지켜내고 있어요. 그죠? 기가 막히게 지키잖아요. 5일선을. 5일선을 지켜낸다는 건 뭐예요? 5일 동안 산 사람들이 다 뭐예요? 수익권이다. 5일선 위에 캔들이 현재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5일 동안 산 사람들은 지금 현재 뭐예요? 수익권이라는 얘기예요. 왜 그렇게 관리하고 있을까요? 밑꼬리 한번 싹 주지. 어제 이것처럼, 어제 뭐예요? 넥슨게임즈처럼 이렇게 밑꼬리 한번 싹 주지. 응? 쫄려가지고 다 도망나가게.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관리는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관리는 하고 있다. 지금 저점 여기서부터 4월 18일서부터 저점을 스물스물스물스물 올리고 있다고요. 대응은 해볼 만 하겠는데 단기적으로 만약에 내가 대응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라인을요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여기 저점이죠. 그러면 지금 현재 짜리 얼마예요? 7,740원이죠. 7,740원에 7,000원이에요. 괜찮죠? 괜찮죠? 그죠? 중간에다가 하나 딱 그어놓고 얼마예요? 7,400원에다 하나 그어놓고 7,740원에 하나, 7,400원에 하나, 7,000원 기준 잡고. 그죠? 저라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어요. 얘는 한번 상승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요? 크게 나간다니까요. 이런 애들은 기다린 이 돈을 불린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언제입니까, 여러분? 여기만 보더라도 작년 12월이에요. 지금 7개월째 이러고 있다고. 이거 지겨워가지고 버티겠습니까, 이거요? 이거? 여기에서 이제 한번 빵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볼 때는 요 자리까지 12,000원대까지는 한번 올려주고 나서 윗꼬리 달아줄 거예요. 요렇게 올리고 나서 윗꼬리 이런 식으로. 그죠? 그렇게 아마 나올 거다. 지금 요 자리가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거든요. 요 꼬리, 요 꼬리 여기 12,000원.
뭐 지금 7,000원, 8,000원에 들어가서 12,000원, 11,500원이면 괜찮죠. 그죠? STX였어요. STX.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텅스텐 관련 종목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우리, 이거 올라갔네요. 이거 알림 드렸었어야 되는데. 예, 7%, 8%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우리 수강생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아, 이거 알림을 드렸었어야 되는데. 자, 뭐 아마 잘 하고 계실 거예요. 워낙에 제가 열심히 강의를 <laughs> 해드렸기 때문에. 자, 해서 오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최근에 텅스텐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좋더라. 텅스텐. 그래서 얘네들의 가격이 상승하면서 관련 종목들 개발 또는 광산, 그죠? 또는 우리가 오늘 살펴본 게 뭐예요? 지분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있더라. 그런데 가만히 보았더니 매물대를 확인하는 종목들도 있었고, 그죠? 눌림이 발생한 자리에서부터 변곡이 생긴 종목들이 있더라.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지 말고 밑에서 단기 조정이 나올 때에 진입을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 우리가 오늘 4종목 정도 살펴보았으니까 그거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우리가 어제 대응을 했던 종목 모바일 어플, 그죠? 모바일 관련되어 있는 종목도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하시라고. 그거 어제 들어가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넥슨 게임즈도 뭐 지금 안정권 수익권에 들어와 있으니까 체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좌측방으로 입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보시게 되면은 입장 링크가 있고요. 입장하셔서 인사 안 하시거나 인사는 그냥 7번 누르셔도 돼요. 7번만 눌러주셔도 되고 인사하셔도 되는데 닉네임을 좀 바꿔주세요. 닉네임 뭐 고개 숙인 어피치 막 이런 거 하시면은 언제든지 내보내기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매니저 관리하시는 우리 총괄 매니저가 내보낼 거예요. 그 광고쟁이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우리 그 어제 문의가 많이 왔었는데 우리 함께 공부하려고 하시는 수강생분들요. 수강생 어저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는데 강의가 어디에서 이루어지냐면 네이버 카페에서 이루어져요. 네이버 카페 영상인데 카페 영상은 유튜브 영상하고 완전히 레벨이 틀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매매기법을 배우시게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유튜브 영상에서는 매매기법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은 오픈하지 않는다. 그리고 종목 상담은 평단 및 뭐예요? 그렇죠.
비중 반드시 좀 남겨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또 이렇게 됐네요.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는 점심시간에 모니터링 하면서 종목들 상승 나오게 되면 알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네, 오늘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좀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고요. 오후장에도 단기 종목들 한번 대응해 보면서 수익 챙기는 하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